자, 세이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수 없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는 V2 업그레이드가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아직 재료 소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기대감이 한껏 모아질 수가 있다라는 첫 번째 호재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호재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에 mainnet이 기다리고 있다. 상반기에 mainnet 업그레이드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이 남아있는 종목들, 특히나 이 mainnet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2021년 불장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mainnet, rebranding, 자, 이런 호재들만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었던 게 바로 mainnet이란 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세이코인 상승을 해준 이후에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는데요. 역시나 하방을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하방만 이탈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역시 세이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바로 기업이 어디냐? 바로 서클이라는 거예요. 자, 이 서클이 IPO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서클 IPO, 다시 말하면 주식시장이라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PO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 자금이 굉장히 서클에 많이 쏠릴 수밖에 없고요. 이 자금은 다시 한번 세이코인으로 유입될 가능성, 이 자금의 유동성으로 인해서도 세이코인은 얼마든지 상승할 만한 호재가 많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오늘 영상에서 다뤄드릴 테니까요. 특히나 이 세이코인 신규로 진입하실 분부터 지금 홀더분들까지 꼭 영상 필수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요, 저희가 코인투데이, 투데이코인 급등 종목, 무료 체험 종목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비트코인 SV 39,500원 이하, 매도가 8만원 이상, 그리고 손절가 35,000원, 비중 32%, 그리고 이렇게 상승 이유까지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게 되는데요. 제가 2023년 9월 17일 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비트코인 SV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추천드렸던 구간 정확히 어디죠? 9월 17일 이 구간입니다. 자, 대략적으로만 잡아도 저점 대비 고점 비교했을 때 280% 정도의 수익률을 여러분들께서 모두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이때 미리 문자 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을 내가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비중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이런 분들의 매매 전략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이렇게 카톡방을 통해서 가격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적으로 흔들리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손절해야 될까 고민되시는 분들은 오늘 문자 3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골드 종목 추천해드렸던 내역들 저희가 다 인증을 해드리고요. 자, 마찬가지예요. 지금 팔아야 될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역시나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 이런 단톡방에서 저희가 매도가까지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제가 단 1원, 단 10원도 받지 않고 있으니까요. 단톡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 도움받길 바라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헤지펀드 파라텍시스가 지난해 비트코인 상승률을 능가하는 수익률을 기록한 것은 집중 투자 전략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FTX 파산 신청 이후 어려움을 겪었으나 2023년 900% 이상 급등한 솔라나에도 집중 투자를 했다. 유동성이 풍부하고 테마별로 과매도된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올바른 포지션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만큼 파라텍시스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을 보는 시야가 굉장히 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정확한 분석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파라텍시스가 가지고 있는 게 무려 세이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도 이렇게 세이코인 지금 바닥을 잡아주고 있을 때 나도 같이 매수하는 전략, 세력들의 흐름을 같이 올라타는 전략을 취하셔야지만 2024년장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오늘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세이코인에 대한 자세한 대응 전략부터 하나하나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꼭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 보시게 되면요. USDC 발행사 서클 SEC의 기업 공개를 신청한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USDC의 발행사인 서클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 딱 두 종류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솔라나 코인, 하나는 바로 세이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결국 기업이 상장한다. 이 IPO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고, 이렇게 새로운 자금들을 받은 기관, 기업들은요, 이 자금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확장하게 되면서 말도 안 되는 기업의 성장성을 보여주게 된다. 기초적인 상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 USDC 발행사 서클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세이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이 가격을 견인해주면서 들어 올릴 수 있는 바로 이 근거, 기본이 되는 게 뭐냐면 유동성이에요. 자금의 유동성, 자금이 새로 유입이 돼야지만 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이 자금이 다시 말하면 USDC 쪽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 돈은 바로 세이코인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V2 업그레이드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 mainnet 업데이트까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이코인 2024년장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올려줄 수 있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바로 세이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세이코인에 대한 자세한 매수 타점 그리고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문자 3번 남겨주셔서 여러분의 계좌 수익 당연히 크게 올리셔야겠죠. 현재 시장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굉장히 적게 나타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반갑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포트를 새로 짜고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됐어요. 자, 이 ETF가 승인이 됐다라는 건 결국에 이 ETF는 뭐예요? 펀드죠, 펀드. 자, 펀드 같은 경우에는 간접 자금입니다. 우리가 직접 투자하는 건 직접 자금이라고 하죠. 자, 간접 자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초창기에 시장이 좀 눌려줄 수밖에 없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식시장을 예를 들어 드리게 되면요. 주식시장도 직접 투자하는 펀드가 열려 있고요. 그리고 직접 투자하는 일반 주식시장이 있게 되겠죠. 그러면 자금이 이쪽으로 펀드 쪽으로 몰린다라고 해서 주식시장이 죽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초창기 때 펀드 쪽으로 자금이 쏠리게 되면서 주식 쪽의 거래량이 좀 없어지면서 가격이 눌려주는 모습은 연출이 됐습니다만, 지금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도 똑같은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조정은 단기적인 조정일 뿐 향후 방향성은 상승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비트코인 ETF에 들어올 자금이 제가 말씀드렸죠. 2에서 3경 정도의 규모이다. 억 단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금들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2배 상승할 때 몇 배 상승한다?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2월, 3월 구간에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포트폴리오 새로 짜시면서 비중 관리까지 철저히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2024년장 여러분들의 굉장히 지갑을 두둑히 채울 수 있는 기회이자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모아놨기 때문에 이런 상승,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고요. 자, 2차적인 상승이 지금 나올 만한 구간이 충분히 나와졌습니다. 상승한 이후에 이런 바닥 구간을 이탈해 주게 된다라고 하면 다시 저항선 지지선 구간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지금 지지선 구간 견고하게 지켜주고 있다. 다시 말하면 하방 경직성을 뚜렷하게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밑꼬리 달린 캔들이 보여준다라는 건 이 가격대를 아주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한 세력들이 눌려줄 때마다 지속적인 매집이 나와줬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당연히 이렇게 밑꼬리 많이 달리는 구간 780원 구간에서 지속적인 매집을 해주셔야지만 여러분들도 세력들의 흐름에 올라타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세이코인은 2024년에 여러분들이 가장 큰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코인이다. 그래서 세이코인 유심하게 꼭 보셔라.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2월에서 3월 이 반감기 대응하는 특별반에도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니까요. 꼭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